2024년 8월 19일 그리고 20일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맨투맨 지역아동센터에서 IBK 금융경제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1박 2일 동안 진행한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오늘 앞에 나와 있는 제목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빙고를 활용해 금융, 경제 단어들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고 우리나라의 화폐와 다양한 나라의 화폐까지 배워보았습니다. 화폐 퍼즐을 맞추면서 화폐에 숨겨진 위조장치도 찾아보고 협력해 맞추는 과정을 통해 협동심도 길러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하며 오늘의 교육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 금융교육 계속 이어서 할 거고요. 우리 어제 재밌었나요? 네.
2일차에는 은행의 역할과 용돈을 직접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배웁니다. 작은 손으로 열심히 필기하는 모습 정말 귀엽지 않나요? 수업이 끝난 후 나만의 저금통을 만들면서 용돈을 다 쓰지 않고 목표를 세워 저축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렇게 1박 2일 동안의 교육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저희는 광주광역시 서구 화정동에 있는 맨투맨 지역아동센터입니다. 저는 거기서 생활하고 있는 복지사 조은준입니다. 제가 아이들의 경제 소비가 너무나도 불규칙하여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쪽 행복나눔재단에서 경제교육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 광주광역시도 혹시 방문이 가능한지 여쭤봤습니다. 돈이 그냥 이렇게 짠 하고 생기는 선물이 아니고 정말 소중한 돈이고 이 돈을 합리적으로 사용을 하고 규칙적으로 나눠서 또 모을 수도 있고 또 이걸로 필요한 거 물건을 또 구매를 하거나 누군가에게 선물을 하는 그런 기회 제공이 됐으면 싶어가지고 얘들아 너무 사랑하고 항상 선생님이랑 가족같이 늘 사랑한다고 안아줘서 고맙고 힘들 때마다 먼저 와서 충전시켜줘서 고맙고 선생님이 너무 바빠서 그 사랑 다 표현하지 못해서 미안해. 근데 선생님이 정말 정말 사랑하고 앞으로도 성장해서 잊지 않은 추억 선생님이랑 많이 많이 만들고 건강하자! <laughs>